배달 아르바이트 갑니다. 배민으로. 헬멧 썼어요 지금. 네, 보고 왔어요. 수락하겠습니다.
<laughs>
여관에? 아, 오케이.
다음에 또 찾아주세요.
잠깐만, 이거 한 번에 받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어디야? 조미료 일단 하죠.
늘 조심하게나.
서브퀘도 하면서 가. 나중에 귀찮아져요. 안 하면. 아, 처음에 뵀던 분이네. 구운 고기요? 구운 고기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향이 너무 좋은걸?
제작을 해보죠. 허브가 없잖아요. 난, 여기 있다. 허브 여기 있는데 어디가? 제작해. 제작해주고. 아, 선물해야죠. 케이틴씨? 케이틴씨! 제가 구워왔어요. 어디 계세요? 아, 여기 계시네. 아니, 자기가 고기를 줘놓고 구워오라고 지금 나한테 짬 시킨 거지, 이 정도면은. <laughs> 근데 그런 거 아니야, 이거? 편의점에서 빼빼로데이 날 여자 알바 있는데 가가지고 빼빼로 딱 고르면서 빼빼로 딱 받으면 이제, 아, 나 빼빼로 받았어. 뭐 이런 느낌 아니야, 이거? 아, 맛있게 드세요. 하여튼. 바로 시간 삶어. 아르바이트 하겠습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할게요. 길이 그렇게 가깝진 않을 수도 있겠는데, 다? 방향제요? 아, 뿌려드려야죠. 향기가 퍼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페브리즈 뒷광고. 페브리즈 뒷광고 바로 갈겨주고. 결과 보고해.
긴하게.
편지 줘. 바로 퀵 알바.
음,
저 왔어요. 네.
<laughs> 힘들진 않았나?
됐죠? 뭐야, 배민한테 또 가야 돼? 아, 아무래도.
<laughs> 참 다행이에요.
결과 보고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르바이트 레벨 2예요 지금. 또 지금 당근 알바 온도 올랐어요.
세요.
네, 보러 왔어요. 알바 줘. 고구마, 감자, 감자를 삶으라고 그래서 아, 태우라고. 결과 보고해. 얘 내가 구해준 애잖아, 맥스. 자식이. 경험치를 따로 주진 않고 여러 가지 뭐 그냥 여러 가지 주네.